지원이
와.
왜냐면 시설이 좋아야 되니까 그런 데만 해주는
에이. 죽었어.
이게 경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하늘도 잘 삼아서.
후반전 끝나지 않았어요?
나 처음에 그냥 이거 눌렀어. 눌러가지고 이거 그냥 눌러가지고 이렇게 들어온 거야. 그냥 필요 없어. 나도 질문할 때 나도 순간 몰라. 기억이 안 나. 근데 나는 기억이 안 난다니까.
이거요?
대박, 기억이 안 나.
12월 3일인데.
우리 동시까지 하는 사이야. 우리 동시까지 했어.
아침
아까 동시간 멤버 8시 반.
8시.
채널이 몇 번?
채널이 했구나.
연합뉴스 TV요. 연합뉴스.
채널 몇 번 해야 돼요?
같이 셋이 입고 온
글쎄 모르겠어요. 아직 그게 안 정해져가지고 대국이 아직 안 돼가지고.
오늘 날씨가 흐려서 좋아.
12월 3일 날 8시 반에.
아니, 난 이걸 입으면 위에 아우터 걸칠 수 있는 게 없어서.
얘기도 못하고.
이게
에이.
하필이면 또 이거 샀네.
왜 내 앞에 앉는 거야?
됐다, 되잖아. 아, 앞으로 온 게 잘못한 거야?
내가 샤이해지잖아요. 손이 떨려지잖아.
그때 오래 걸리더라고, 이런. 준비 좀 빨리 하고.
한 골 넣을 때까지 해야지.
그러면
없어갖고 쫓아갔어.
그래서
아니, 그 정리하고.
아니, 또 한 번 봤는데, 서울 거 봤는데, 똑같은 공연을 뒷자리에서 본 거 서울 한 번 갔었어.
연합뉴스.
11일 날.
가셨네.
11일 날 한 번. 저는 대구로 갔잖아요. 아, 대구 보고 왔는데. 그때는 조금 걔가 좀 깔렸어.
자몽
어우, 아주 많이
지금 이제
30분 정도?
어제
아우, 하필 날씨가 지금 고려로.
웃는데 아주 어우야 뭐라고? 따라다니는 것도 쉽지 않지.
네, 아우, 피곤해서 그렇지.
며칠 다니신 거예요?
스케줄 온 다음에 공연한 거잖아. 애가
9월 콘도 갔겠네요?
여기 보니까 그 전에 나 지하철에서 뭐가 좋아.
나는 그거 재밌어.
막 이러고 있는 거야.
김태원이가 똑똑해가지고,
기분이 속에서 뭐가 좋아 막.
똑똑해가지고
막 이러는 거야. 다시.
굳이 어떡하냐?
한 쿼터당 몇 분이죠?
자기라고.
음.
15분인가? 15분 같아.
오늘 가서 다시 자세히 봐야지.
어.
제대로 못 보고 왔어, 내가 지금 안동.
뭘요? 아니, 어제 안동 교회
일찍 가느라고.
아, 나는 하나도 못 봤어.
가느라고 아침에 한 번만 보고.
나도 11시에 나오느라고 조금 한 번씩만 훑고 왔어.
그랬어.
나 왜 이렇게 안 춥지?
두 번 하려고 청강하다가 옛날 내
왜?
양귀비 언니.
친구가 할매
젊으니까 그렇지.
할매 약침.
약친 내 친구 같이 우리 다 보내.
아,
양귀비 언니도 얼른.
아, 그래? 거기도 가봐야겠다. 다 이게 자리가 다르니까
그래.
여기서 뭐 우리 매니저님이잖아. 잘 부탁드립니다.
그러니까 녹화 공개 방송이니까 잠깐 볼 수 있는
근데
어.
알아서
백면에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.
그러면은 그리우니 거기나 가세요. 여기 백년 선착순. 화요일 날.
백묘기 뭐예요?
화요일.
방송?
방송.
아, 그래, 해도 알지.
매일 어디로 공지 아니 내일 10시에 방송 언제예요 이거?
난 평일이니까 백명 갈 수 있어. 내일 10시에 도전을 해봐야 되는데.
10월 3일.
하나 더 있어?
13일 날은 대전 우리 아들 학기말고사 중간, 학교 가고서 고3 올라와서 보고 있어서
12월 3일이요? 12월 3일. 몇 시요? 채널 몇 번?
거기는 모르고.
못 가겠어. 그래서 못 가겠고 도저히 그건 미안하고 딱 중간쯤이었어.
연합뉴스?
기말고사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보는데 수요일인가 그랬잖아, 대전.
아, 그것도 안 됐어요? 아, 그렇게요? 아, 그럼 나 방송 나와도 되는데.
그래서 시간이 안 되는데.
공중파만 아니면 되는데. 아, 갑자기
가지고 그것도
이거 인코딩하는 것도 문제인데?
아들아 미안하다.
이거 언제 다 하냐?
하도만
아, 이게 7에.
축구 보면 오늘이 마지막이에요? 축구가?
12월은 추우니까 진짜?
안 해?
12월은 일정
1월도 안 하고?
이거는 몇 개 남았지?
없는 것 같아. 이런 거 그냥 12월은
어,
겨울에도 하기도 하네.
근데 이거 뭐 이런 두 번 또 되면 기를 쓰고 <laughs> 이를 악물고 할 것 같진 않으니까 둘 다.
그 아까 애기가 백청강
개념으로 자기가
제가 있으면 우리도 고생해라 솔직히 근데 12월이면
아, 우리도 추워.
스키장 가듯이 가야 와야 돼.
정말 마스크하고
추울까봐 아주 완전 무장하고 왔다 그래.
가요?
저 비상이용도 있어서 나도 솔직히
그거 그리 언니 그거 가요? 가요.
그 얘기를
당첨이 돼야 가지.
그래가지고 내일 10시에 해봐야지.
아 신청하실 거예요? 응.
해보긴 해봐야지.
아, 내일 10시야?
평일이라서
내일 10시야?
평일이라 내가 갈 수 있는 거거든요.
내일 10시, 월요일 10시. 아리님 가나?
다 해보겠지.
선착순이에요?
나는 아리님이 하면 나도 하려고.
100명, 100명밖에 안 돼서 너무
근데 의대청 따로 어디 따로 해서 어떻게 선착순을 뽑지?
아니 그거 아니 그 이메일 같은 메일.
한꺼번에 한 이메일.
똑같아요.
오늘 카페 가셔서 공지 뜬 거 잘 읽어보세요.
이메일 주소가 똑같아요.
<laughs> 거기 올라와 있어요.
10시 전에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
오빠들은 청강 오빠 노래 들어요? 안 도전이야, 나 해봐.
<laughs> 아내만 있잖아요.
안 되면 양도리도 해주고 해봐야지.
막 미스터 심플 막 그런 거 듣는 거 아니에요?
어? 안 갔네?
안 갔네?
같이 간다 그랬잖아.
화려영이야, 나.
아,
친구야? 친구.
와!
어!
사진 못 나온 거.
아직도 안 갔어?
굉장히.
아우!